빙빙 요리조리 빙글빙글 잘도 돌아다니네. 피치 귀여워 사랑스러워 화나면 무서워. 렌치치 몽키 댄스 두루두루두루 부끄부끄 해머 투덜투덜 착한 투덜이 용감한 내 친구 스윙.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시계를 돌려봐요. Hello hello 카봇 카봇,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hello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무슨 일이 생길 때면
Hello
언제든지 불러봐요.
Hello
나쁜 악당 물리치는 헬로 헬로 카봇 카봇.
Hello
크루 음악대!
이번 카봇의 날엔 어떤 것을 하면 좋을까?
우리 모두 튼튼해지자는 의미에서 튼튼쇼 어때? 차차차차차차차 으라차차차차 으차차차차.
에이, 그건 좀 이건 어때?
싫어. 어?
우리가 깜찍한 동물 옷을 입고 춤을 추는 거야.
같이 노래하는 건 어때?
아님 카봇 친구들 어깨 눌러주는 건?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두루 쉬 마려워?
아니.
부끄러워하지 말고 어서 다녀와. 그거 참으면 병 된다.
쉬 안 마려워. 있잖아, 사실은 카봇의 날에 우리 악기 연주를 하면 어떨까 해서.
악기?
치치. 재미는 있겠지만 우린 다룰 줄 아는 악기가 없는 걸.
내가 가르쳐줄 수 있어.
아, 그러고 보니 두루 취미가 그런 거였지.
<laughs>
혹시 이런 거라면 우리도 할 줄 알아.
지저분하게 시리. 그런 장난치지 말라고!
<laughs> 그럼 우리 악기 연주하는 거야?
뭐 해보자. 그게 제일 그럴싸하네.
<laughs>
<laughs>
그럼 잘 부탁해, 두루.
뭔가 근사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우와! <laughs> 난 이거 할래!
잠깐 나와봐! 난 이거 할래, 이거!
아이, 잠깐만 얘들아.
어, 어,
자, 두루, 어서 어서 악기 가르쳐줘.
좋아.
어, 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어?
조금만 연습하면 훨씬 더 좋아지겠는걸? 햄머, 내가 좀 도와줄까? 자, 여길 이렇게. 자, 됐다. 그럼 이제 한번 쳐봐.
어? 이 소리 천상의 소리야.
<laughs>
어? 어? 나 안 해.
어? 아이,
친구를 놀리면 어떡해?
아니, 놀린 게 아니라 햄머가 잘하길래 따라해본 건데. 저 햄머, 미안해. 하지만 햄머를 놀리려고 그런 건 아니야. 햄머가 연주를 잘하길래 햄머를 따라하면 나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만.
됐어, 나가. 나가라고.
햄머.
어? 어? <laughs> 혼자 듣기 아까울 정도로 소리가 말이지. 응?
그럼 우리도 같이 듣자.
잠깐만.
저기 미안해, 햄머.
나 아직 화 풀린 거 아니야. 그렇다고 딱히 화가 난 것도 아니지만 뭐 어쨌든 잘해보자. 천상의 소리가 어떤 건지 내가 알려주겠어.
그래.
<laughs>
자, 이번에는 요 카봇의 날을 위한 요 크루들의 축하 무대가 있습니다. 요!
하나, 둘, 셋, 넷! 톱질을 하고 나사를 조이고 망치질을 하고 구멍을 뚫고 전선을 자르고 기름칠을 룰룰룰루룰룰루 룰룰룰룰루 룰룰룰루룰룰루 룰룰룰룰루. 톱질을 하고 나사를 조이고 망치질을 하고 구멍을 뚫고 전선을 자르고 기름칠을 하고 룰룰룰루룰룰루 룰룰룰룰루 룰룰룰루룰룰루 룰룰룰룰루. 톱질을 하고 나사를 조이니 하루가 즐겁네. 톱질을 하고 나사를 조이니 하루가 지났네. 룰룰룰룰루 예!
오, 멋진데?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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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다!
렌치치 감기 걸린 거야? 안 돼! 그럼 같이 놀 수 없잖아. 밖에 지금 흰 눈이 펑펑 내리고 있는데. 헬로카봇 미니 다음 이야기, 렌치치의 감기. 친구들, 렌치치 감기가 빨리 나을 수 있게 응원해줘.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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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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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안녕. 카봇.